어디 갈까?
나나나나나.
차?
아무나 가자.
여기 내려, 이쪽에 내리면 차 있겠지. 사거리인데.
아이템은 그래도 나오지 않을까?
차 한 잔 먼저 먹으면 장땡이지 뭐.
여기 누구 내리나?
내리겠지요? 형, 뭐, 노- 노란핑에?
응. 뭐 본 거 같은데. 응, 차 있다. 여기 있죠.
어, 차 왔다. 야, 아무도 안 오는 것 같은데.
육십육의 한 팀.
육육이 한 팀, 어. 왜 뒤지자. 근데 차 최대한 대놓게 그냥. 뒤지고 계셔, 이?
응. 어, 거기도 있어?
어? 형, 형은 뭐 어디 말한 건데?
내가 핑 찍은데.
당연히, 어, 바로 옆에 있더라고. 그래갖고 핑은 안 봤어. 아, 이번 판 힐템 좀 나오네. 좀 될라는 갑다, 이거.
에스엠지 소음기 먹었다.
근데 너무 힐템만 나오는데. 섬광탄 하나 들고.
손잡이 있으면 하나만 주워줘. 총 좀 먹었어?
엠십육. 아, 이거. 어떻게 할라나. 비행기가 너무 예쁘게 날아가서 어쩔래요.
와야지 뭐.
저, 저, 일단 맵 가운데 쪽이니까 일로 가도 돼요.
음.
파란 핑 지금. 가만히 있을 수도 있다. 스카 먹었네.
스카 안 먹었어.
그러니까 형이 스카 먹은 거 아니야? 스카에 레벨 끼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?
아니, 아니. 아, 스카. 아, 맞아. 스카야, 스카.
요거 멈출 때 비행기 소리 난다.
응. 여기 벡터.
바로 위에 있는 줄 알았네. 괜찮아요? 오, 갓바 레벨 삼.
헬멧, 헬멧 없으면 여기서 헬멧 먹어.
네.
손잡이 있으면 손잡이 좀.
어, 없어요. 나 레드 도트도 없어요. 레드 도트 남는 거 있어요?
없어.
홀로그램. 뚜껑 못 갑시다. <laughs> 개귀여워.
고고고. 응?
이번엔 진짜 비행기인데? 안 쌌지 아직.
이거 같은데.
안 쌌다. 아니 저 끝에 싸고 온 거 아니에요? 쟤 너무 대각선으로 날아가는데. 어 씨발 놀래요.
오오오.
아 씨발 놀래요. 아씨 요가 날라 그랬더만 깜짝 놀랐네.
오, 깜짝이야. 안 쌌네. 아, 잘못 가. 아, 너 레드 도트 없지?
아 나 레드 차로 그냥 갖다 대면은 내가 샷건으로 관광.
이 집에 간척해야겠다.
끝까지 안 쐈어?
어, 이거 뒤졌네?
쟤네일 수도 있어. 아 뒤졌어야 되네 파란핑. 못 뒤지네 이제. 얘네 여기서 만났으니까. 근데 여기까지 충분히 낙하산으로 올 수 있는 거리거든요.
음. 여기 레벨 이 가방.
아, 일인데요?
어, 일이네.
<laughs> 형 가방 자랑하는 중. 클락션 어떻게 하는데?
마우스 오른 왼쪽 버튼.
아, 클릭인 줄 알았어.
이거 몇 명 안 남았을 때 차 타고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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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 해볼까? 그거 우리 안 쏘는 애들 몇 명 있을 것 같은데. 카고팔 먹음.
어, 레드 도트가 안 나오는데?
그러게. 카고팔 노줌으로 써야겠네. 카고팔이 노줌이 그렇게 잘 맞는다던데. 어, 어디가? 나 창문으로 나왔는데 그냥? 창문으로 나왔더니 다시 건물 들어가게. <laughs>
여길 뒤질까? 딴 데를 뒤질까?
노란색 가자, 노란색 가자. 노란색이 맞는 것 같아, 내가 보기에는. 여기 위험해. 내 닷 없이 싸우고 싶지 않은 곳이야.
기름 없다.
나 하나 들고 있어요, 연료. 되면 내가 주차하고, 주유하고 내릴게, 내가. 주유하다가 뚝배기 없어지는 거 알겠지? 연료 넣어놨어요. 나 윗동네 간다, 형, 바로.
음.
아씨, 등간지.
방금 있던 집 그럼 다 안 뒤진 거야?
어, 밑에 집은 다 안 뒤졌어요, 아래 동네. 마실 거 몇 개 있어요, 나.
음, 영 개.
아, 오케이. 나 드링크만 다섯 개 있어.
에이케이 총알 필요 없지?
응. 카고팔, 카고팔, 오십 발. 손잡이 필요해요.
어.
음, 먹었어. 손잡이 있고, 라플 소염기 하나 남거든요.
어, 오케이.
부스스 있는데 몰래.
음, 아니.
라플 소염기 하나 더 있네. 어, 두 배 나왔다. 앵글이랑 수직인데 뭐 줄까요?
수직.
이번 비행기라면
엠십육 총알은 필요해?
저 한 백팔십 발 있어요. 팔십 발이면 죽을 때까지 다 있어요. 아, 레다신 하나 나와야 되는데.
나 있어, 내가 줄게.
바로 앞에 싸는데?
가자.
우리 지나온데.
음.
여기, 여기, 파란핑.
내려와봐. 그렇지, 올라와봐.
레, 레벨? 오케이. 뭐고?
<laughs> 차 추락 사망 뭐야 저거.
아, 저, 저 차로 친, 그 차끼리 부딪힌 거 있잖아. 그거 같은데? 연료 넣은 데 있다고요? 지금, 지금 자리 바꿔줄게요. 나 지금 그, 그거 해줘야 돼서. 하나, 둘, 셋.
둘,
나 그거 깨야 돼.
응.
햄 무효.
팔 배 두 개다. 와, 미쳤다. 가자, 일단 가자. 팔 배 나눠줄게, 가서.
내가 운전대 잡을게, 이거.
아니야, 그냥 가자. 여기, 오! 오! 오!
왼쪽으로. 어디야?
응. 맞지?
두발 샷건이었는데. 쭉 올라가세요, 이거. 쭉 올라가서. 이거 예상, 예상 불가능한 범위로 갈게요. 이거 파란핑 어때요, 지금? 이쪽은 예상 가능하거든. 저 쫓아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. 템 나오다 죽어요.
쫓아오면 잡아야지.
팔 배 필요 없는데, 근데. 내가 여기 가자고?
가지고 있어. 지금 줄게.
두 배, 두 배 주, 두 배 줄까요?
어. 아, 나 잠깐만. 일단, 아니, 일단 가지고 있어. 두 배 안 쓸 거야?
어, 나도 두 배 잘 안 쓸 것 같아서. 두 배 바뀌고 나서 못 쓰겠더라. 잠깐만, 우리가 방금 총 맞았던 데가 이쯤이니까 나왔어요.
두 배 안 줘도 돼?
야, 스코프 종류별로 다 있고 아주 그냥 씨.
힐템 뭐뭐 있어? 나 의료 키트 하나, 상자 네 개.
상자 한 개, 에너지 다섯 개. 일로 집으로 들어올래요? 내가 글로 갈까?
어딨어? 저 라이플에 다는 것 좀, 저격총에 다는 것도 있으면 주고.
어, 왜, 여기 어디 가세요? 계속? <laughs> 왜 계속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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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전한 데로 가지.
상자 두 개.
어, 뭐야, 뚜껑 레벨 삼 있다. <laughs> 그러면 수직 손잡이. 개머리판 필요함?
노.
라플 소염기. 드링크 제로라고요?
하나.
하나? 그럼 두 개 주면 세 개, 세 개 됐네.
비행기 하나 더.
아, 저거는 뭐, 저, 저거는 애매하다.
야, 총알, 에이케이 총알 좀만 줘봐. 많으면.
서른 발이면 되겠나요?
어, 충분하지.
저 뒤에서 기어댕긴 소리 안 나나? 아씨, 설마 낀 거 아니겠지? 타자, 타자, 타자. 어디 갈까? 아, 연료통 못 봤어요.
응. 일단,
노란핑 가면 연료통 있긴, 있긴 하거든.
일단 저 위로 가볼까?
요, 저 노란핑 쪽에, 파란핑 집에, 딱 저 집에 연료통이 있긴 한데.
보급.
두 개 쌌네. 저건 전쟁터 된다. 좀 가지 말자. 연료가 없어서 위로 못 간다니까. 잠깐만 계세요.
어느 집에 있니?
바로 앞에 집. 이 집이었나 저 옆집이었나 둘 중 하나예요. 여기 맞네. 여기에 여기야. 이, 일, 해봐요. 북쪽으로.
음.
우린 정말 북쪽 좋아하는 것 같아. <laughs> 남쪽으로는 절대 안 가.
응.
뭐만 하면 북쪽? <laughs> 여기 뭐 있을 것 같아.
여기 좀만 빨리 튀지.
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. 없나? 올라와 볼게. 열려 있어요.
가자.
있는가 해봐. 갑시다. 그러면 여기면은 뭐 어디 있는 거야, 근데?
밑에는 안 열려있는데?
수상하니까 하지? 안 열리는 게 제일 수상하지 않아요? 여기 열리는데 저기 안 열려있으면?
몰라.
아, 겉에 문만 닫고 당겼을 수도 있지. 그건 어려운 거 아니니까. 아, 이거 방금 누구 차 소리야? 우리 차 소리야?
아니. 빵거린 거?
어.
우리 동네 차 소리.
아, 실제 소리?
응.
<laughs>
열려있나?
열려있지, 여기 열려있. 여기 열려있으면 저기도 열려있고. 그 북쪽으로 우리랑 경로하면 겹치는 애 있다는 소리네. 산, 산 클리어 할 거야?
여기 숨어 있을게.
어, 선택지 별로 없으니까 빨리 해야지. 정해야지.
산 클리어하지 말고 그냥 여기 있자.
어, 여기 쓸라고. 형 그래도 산은 조심해요. 거기다가 뚝배기 없어진다.
아니, 나무가 많아서 안 보일 거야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<clears throat> 나 놀래라. 발소리 듣고 점사 바꿨네. 아씨, 죽어라.
비행기.
비행기 타고 가요. 싸면, 아, 나왔죠? 음. 이 집 쪽 섬소리. 아, 저쪽 총소리 가고 싶은데 차 산에 있을까봐. 이 북쪽으로 올라갈래 다시 그냥?
아, 슬슬 가봐.
쫄려줄까봐. 다리 건너냐 안 건너냐 차인데 지금.
음.
어떡할래?
근데 안 건너도 될 것 같은데. 건너면 건너서 와야 되니까 귀찮은데. 건너갈까?
아, 되게 애매하거든.
건너가자.
연료, 연, 연료도 별로 없어. 어. 이 집에 총소리 났어요.
오.
잠깐만. 민폐지기 원.
여기, 여기 사람 있네.
어씨, 뭐 뭐야? 바로 앞에 있는 거 아니야?
됐다, 쌓였다.
잡아.
집은 잡았어. 저 차, 차 쪽만 잡으면 돼.
섬광탄.
오케이.
잡았어? 섬광탄에 차 터지고 있는지도 몰랐겠네. 어? 라플 소음기 있죠? 개꿀 파밍이죠?
얘는 총알 많다.
총알은 필요 없는데. 그 구급상자 너무 많아요.
나도 그 상대 왼간치 있어가지고.
구급상자 형 필요 없어요?
음. 하나 다, 하나 네 개. 나 의료용 키트 하나에 상자 네 개 있어.
아니, 씨, 자리가 없어. 총알을 이건 버리지 못하네.
가자.
잠시만요. 총알 이십 발만 더 먹고. 저 시체 안 뒤지고 와도 돼요? 집에?
저, 저거 가야지.
이거 오토바이 타고 북쪽으로 들어갈래?
응.
이거 연료가 너무 없는데. 여기 있었는데? 그래서 뚝배기 날려버린 것 같은데, 누가.
어디 갔지? 여기 어디 있었는데?
아, 여기 있네. 엎드려서 할게. 어, 뭐, 뭐 없네?
드링크
카고팔, 아, 카고팔 아니네. 뭐 없네.
네 배 하나 더, 쓰- 더 껴놓고.
갑시다. 갑시다.
어, 여기도 있다.
오토바이 갖고 올게. 기다려봐봐.
어, 엠포다. 나 엠포 끼고 있을게.
어.
어, 개머리판 없나? 개머리판 어디 갔지?
나 아까 땅에 버렸는데. 방금 오토바이 가져오대.
어, 여기 있다.
형, 이, 이, 없는 집 미리 말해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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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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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타라고.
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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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워. 오른쪽, 거기 조심해.
어떡할까, 이거.
오른쪽 거의 운전하기 힘들어.
가자고? 그냥, 그냥. 이거 북쪽 못 들어간다.
응.
어?
어? 뭐야? 뭐야?
형은 왜 죽었어?
뭐야? 뭔 추락?
뭐야, 이거 방금? 너 왜 추락했어?
뭐야?
너 왜 추락한겨?
뭐임?
뭐임, 방금?
<laughs>
뭐임, 이거? 형 날라감? 오토바이 날라감?
아니야, 그냥 가다가 너, 뭐야, 이거?
나 그냥 더블유 누르고 앞으로 가고 있었는데?
<laughs> 뭐야?
뭐임?
뭐야, 이거?
방금 뭐임? 방금 뭐임?
몰라, 뭐야, 이거?
아, 씨발, 존망 게임, 진짜.